예, 오늘 말씀은요, 요엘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의 산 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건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주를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주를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요엘서 이 장의 이 일 절부터 이 십일 절까지 나오는 말씀은요, 마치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본 장면입니다. 우리 전에 함께 쭉 읽어 나갔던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그 이, 이 마지막 때의 일들을 오늘 요엘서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여기 읽어서 아시겠지만 다시는 읽고 싶지 않은 구절이죠. 예, 정말 이 심판의 메시지들을 들을 때마다 아, 사실 무섭고 두려운 게 사실이에요. 그러나 이 여호와의 날이라고 불리우는 이 여호와의 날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전의 앞과 뒤가 하나의 동전이듯이 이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은 하나님의 심판인 동시에 우리의 구원의 날입니다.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축제의 날이에요. 이 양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들을 읽어나갈 때 혹 마음이 어려우시더라도 그러나 그 가운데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 그 가운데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심판이 얼마나 무섭냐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소망이 사라졌어요. 절망으로 가득한 날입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에요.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다고 오늘 그렇게 표현합니다. 더 무서운 말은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날이라는 거예요. 우리 첫 번째 요엘서 일 장 할 때 함께 나누었듯이 아, 늙은 자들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경험 있는 자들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대대에 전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경험이 많은 사람들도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날이 바로 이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이 원래 살았던 땅은 에덴 동산과도 같았어요. 너무나도 좋은 땅이었습니다. 모자람이 없는 땅이었어요. 그 누가 와서 봐도 완벽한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메뚜기 떼의 공격으로 초토화된 거예요. 어떤 것도 남아있지 않은. 그래서 앞장에서 보면 어떻게 표현합니까? 마치 푸르른 이, 이 푸르른 들판이 메뚜기 떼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가고 나니까 다 갈가져서 이 하얀 나무 기둥만 남아있는, 마치 해골과도 같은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메뚜기 떼는 어떤 학자들은 정말 곤충인 이 메뚜기 떼를 상징한다라고도 이야기하고, 또 어떤 학자들은 아, 이제 남유다에 오게 될 이 바벨론 군대 또는 앗수르 군대를 상징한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면 이스라엘의 이 남유다의 죄를 심판하시기 아, 하기 위해서 메뚜기 떼 군대가 올라오는데, 정말 중요한 문제는 그 메뚜기 떼, 그 군대를 조종하고 지휘하는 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토록 믿었던 그 하나님이 오늘은 심판자가 되어서 메뚜기 떼의 모습 속에서 정말 맹렬하게 분노하시는 이미지로 오늘 그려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거역했던 이 바로, 애굽의 바로에게나 내려졌던 그 메뚜기 재앙이 오늘 누구에게 내려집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컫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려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됐습니까? 왜 그들이 그런 심판을 받았어요? 우리 계속 살펴보았지만 그들이 하나님 아닌 다른 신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을 올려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아무리 본인이 아끼시고 아, 이, 이 선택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왜요? 우리도 예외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면 여러분 세상 그 무엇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매를 드시면 여러분 누가 우리를 막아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요엘은요 오늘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심판은 반드시 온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요엘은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는데 그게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여호와는 잘 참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 모세도 동일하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요엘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간단해요. 돌아오라는 겁니다. 이제라도 돌아오라는 거예요. 제발 이제라도. 여러분, 이 이제라도라는 단어 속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간절한 외침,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느끼셔야 돼요. 이 이제라도라는 얘기는 이거예요. 이제 우리가 무언가를 하기로 계약서를 펴고 도장을 찍었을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그 계약서 무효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이 확정되었다고 할지라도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오늘 약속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확실하게 드러나는 장면이 그걸 나타내주는 선지서가 뭔지 아시잖아요? 요나서죠, 요나서. 하나님이 요나를 택해가지고 니느웨를 심판하러 보내세요. 가기 싫은데 억지로 어떻게든 우여곡절 끝에 갑니다. 가서 광장에 서서 외쳐요. 이 땅에 심판이 올 것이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할 것이다 라고 얘기할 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완악하지 않았어요. 니느웨는 이방 백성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외침을, 그, 그 선지자의 외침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합니다.
그들만 회개한 게 아니에요. 그 땅에 사는 가축들까지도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합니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심판이 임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가 이 땅을 벌할 거야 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도장 이미 찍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회개할 때 하나님이 뒤집어 엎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거에 뿔딱지가 나가지고 요나가 아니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내가 뭐 이렇게 우스운 사람이 됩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얘기하시잖아요. 야, 너 그 박넝쿨도 아끼지 않, 아끼지 않는데 이 땅에 이 수많은 사람들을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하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악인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거죠. 여러분 사실 우리 모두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악인 아니었습니까? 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야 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그 길을 누가 막으셨어요? 예수님이 막아주셨잖아요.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뭐라고 그러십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두 번이나 강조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어디에서 어디로 옮겨졌다고요? 심판에서 어디로요? 사망에서 영생으로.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고 예수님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비록 우리는 죄인이지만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온전하게 덮어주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완전한 의인으로 하나님께서, 아니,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망에서 아버지의 나라로 옮겨주신다고 확신하게 얘기해 주셨어요. 성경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사랑이 뭐예요? 크게 우리 자주 얘기하는 두 가지 하나 있잖아요. 하나 뭡니까? 호세아서에 나오는 사랑 아닙니까? 어떤 사랑입니까? 예, 말도 안 되는 결혼시켜놓고 나가서 이제 어, 받아들여 놨더니 이제 옷을 입혀놨더니 이제 좀 예쁘게 해놨더니 어떻게 해요? 또 나가서 바람 피우고 또 나가서 다른 남자를 만나고 다니는 그 고멜, 그 고멜을 찾아다니는 호세아 선지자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얘기해 주잖아요. 너네들이 배신할지라도 너네들이 불륜을 저지를지라도 그 마음 가운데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긴다 할지라도 나는 가서 찾아올 거다. 그게 아버지의 사랑 아닙니까? 그리고 또 하나 나타나는 게 여러분 우리 자주 얘기해 드는 탕자의 비유 아니에요? 아버지한테 말도 안 되게 그 재산 달라 그래가지고 자기 거가 다 가지고 나가서 지 살고 싶은 대로 다 살다가 재산 다 탕진하고 그다음 뭐라 그래요? 아버지 앞에 나와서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앞에 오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저 멀리서 오는 아들의 모습을 보고 달려나가서 끌어안고 입맞추잖아요. 여러분 이게 우리 아버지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는 건요, 재앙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는 것은 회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십삼 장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서 은같이 연단하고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러나 그들이 그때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그리고 나서 회개하는 방법을 오늘 요엘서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는 게 뭐냐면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회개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옷 찢는데 도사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인 척하면서 살아가는데 도사입니다. 우리는 옷만 찢으려고 하지 금식하는 겉모양만 흉내내려고 하지. 우리 이제 조금 있으면 세일의 기도회 하잖아요. 매년. 그죠? 그 하면 삼 주 동안 이렇게 쭉 채울 때 사실 우리 기도에는 나옵니다. 어떤 분들은 금식도 해요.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금식을 우리가 하고 있습니까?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이사야서 오십팔 장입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사 절부터 구 절입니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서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멘. 여러분, 사실 우리는 어, 기도회 하면서 우리의 겉모습은 찢어요. 금식합니다. 금식하는 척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지 않는 거죠. 이거를 꼬집은 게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의 금식을 꼬집은 거 아닙니까? 그들의 기도의 모습을 꼬집은 거 아니겠어요? 이런 모습은 내 삶에 전혀 없이 그저 내가 기도에 참석했다고 하는 형식적인 그런 기도의 모습, 이거 말고 이제는 정말 마음을 담은 회개, 진실된 삶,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진실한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 우선입니까? 마음이 우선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행동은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마음이 돌아서면 생각도 돌아서고 행동도 돌아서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이제 세일의 기도회 할 텐데 그 기도회 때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나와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픈 분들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믿으면 여기 치유가 급속하다면서요. 한번 믿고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의 결박에 묶여있는 분들 있어요? 마음의 관계 속에 억눌려 있는 분들 있습니까? 한번 이렇게 해보십시오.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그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따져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했는데 말이에요. 예. 근데 해보지도 않고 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사실 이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요, 하나님이 이 심판을 얘기하고 회복할 거라고 쭉 이야기해 주시잖아요. 그럼 저는 예전에 읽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돌이키면 회복시켜 주신다고 했는데 사실 남유다 사람 다 죽었잖아요. 전쟁 나가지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북이스, 북이스라엘 사람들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거의 다 죽었고 초토화됐잖아요. 그리고 그 땅 완전 회파되었잖아요. 아 그런데 대체 무슨 회복이야? 라는 질문을 가진 적이 있었어요. 이게 뭐가 회복되겠는가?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눈으로 볼 때 여기, 이, 여기 나오는 생명이 죽으면, 사람들이 죽으면 끝인 것 같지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영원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회개했을 때 돌이키신다고 하는 이게요, 비록 요엘서에 나오는 남유다는 망했지만 요엘서를 읽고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었고 이어간다는 사실이에요. 사도행전에 봐도 이 요엘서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회복되는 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서 지금 돌이키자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합니다. 본질로 돌아가자고 얘기해요. 그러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그러나 당장 우리의 삶 속에서 그것들이 변화되어지는 것을 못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누가 봅니까? 우리가 그렇게 말씀으로 돌이켰을 때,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돌아갔을 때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그걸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회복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 같지만 생명은 이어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돌이킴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회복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만 살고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다음 세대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돌이키지 않으면요, 다음 세대들을 희망이 없어요. 왜요? 다음 세대들 여러분 뭐 버릇없다, 뭐 어떻게 저런 외모를 하고 다니냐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들이 누구에게서 배웠겠어요? 어디에서 그런 반감심이 생겨서 그들이 그런 행동을 하겠습니까? 그들을 그렇게 만든 건요, 사실 여기 있는 저희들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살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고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방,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이 쉽게 얘기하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 우리가 지금 가장 시급하게 고민해야 될 것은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취업하느냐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어떤 학교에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뭐라 그럽니까? 나와서 울라고 얘기해요. 나와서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게 뭐예요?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건 우리 본질의 문제예요. 우리 죄의 문제입니다. 긍휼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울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 이상의 우리의 근본적인 방향의 전환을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 어떤 드라마를 보다가 제가 감동적인 그 <coughs> 대사를 들은 적이 있는데 의학 드라마였습니다. 어떤 그 인턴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저기 어린 이, 이분이 와서 선생님한테 묻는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은 어떤 의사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선생님은 좋은 의사입니까? 아니면 선생님은 실력이 있는 의사입니까? 최고의 의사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그때 그 선생님 뭐라고 대답하실 것 같으세요? 좋은 선생님, 난 좋은 사람이야. 또는 나는 최고의 실력을 갖고 있는 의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나는 필요한 의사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그냥 필요한 의사일 뿐이야. 여러분 사, 사람이 좋고 실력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고 실력은 좋지만 사람이 안 돼 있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 어느 직업을 가지고 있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정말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 그 자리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느냐를 중요하게 보십니다. 의사로서 아픈 사람들에게 정말 그 생명을 전해주는 필요한, 그들에게 필요한 의사가 되어야 되고, 우리가 정말 선생님이라면 우리는 우리가 가르치는 제자들에게 정말 사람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줄 수 있는 진정한 선생님이 되어야 되지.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요, 정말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의사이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냥 선생님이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 직업이 주는 혜택과 돈벌이 때문에 그냥 그게 되고 싶은 거예요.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내가 높아지고 의로운 척하는 것이 하나님 보기에 선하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주어지는 그 선한 이미지를 갖기 위해서 우리는 그렇게 발버둥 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이미지를 갖고 사느냐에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담고 사느냐, 우리가 삶 속에서 어떤 역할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이걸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세상에서의 소금과 빛으로 나아가서 정말 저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다가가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안타까움을 갖고 살아가느냐 아니냐, 이걸 보는 거죠. 그 안타까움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의 겉모습은 비록 후패할 수 있어요. 그러나 바울의 고백과 같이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고 후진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강건해지고 어, 멋있어진다는 그 바울의 말을 여러분 우리 기억해야 돼요. 사실 바울이 그렇게 산 사람 아닙니까? 평생토록 십자가 지고 달려왔던 사람 아니에요? 근데 그의 겉모습은 어땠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처럼 좋은 세단을 타고 언제든지 바울이 가면 아, 우리 사도님하고 대접받았겠습니까? 아니에요. 그가 나중에 고백하잖아요. 얼마나 많이 죽을 뻔한 고비를 넘깁니까? 또 여러분 사도 요한은 어떻습니까? 요한 한번 그 마음을 생각해 보셨어요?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제자가 요한이었다면서요. 성경 그렇게 기록하잖아요. 그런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요한한테 한마디 부탁해요. 내 어머니다. 이거 부탁하잖아요. 그러니까 요한이 어떻게 해요? 죽을 때까지 마리아 모시고 살잖아요. 근데 마리아 그 맨날 가가지고 노인네 뒤치덕거리하고 할머니 살아갈 때요. 여러분 다른 제자들은 어땠어요? 초대교회 여기저기 갈 때마다 아 우리 사도님 우리 사도님 하면서 대접받지 않았겠어요? 그 마음을 보는 요셉의 아 요한의 마음은 어땠겠어요? 아 그래도 예수님이 제일 사랑하는 제자가 난데, 아니 저 사람들은 저렇게 인정받는데 나는 맨날 가가지고 어, 할머니 밥이나 해드리고 말이에요. 예? 뒤치덕거리나 해주고 말이에요. 이게 대체 뭐 하는 겁니까? 이런 생각 안 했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이 보실 때는요, 그 주님께서 맡겨주신 삶의 자리 가운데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그 모습을 더 귀하게 여기지 않으셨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요, 우리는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살아가느냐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교회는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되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좀 남들이 볼 때 후져 보이면 어떻습니까? 남들이 볼 때 조금 어려워 보이면 뭐, 뭐 좀 가난해 보이면 어떻게 괜찮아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뭐만 있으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저는 여러분들이 이 마음을 품고 달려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래서 오늘 요엘서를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뭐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어떻게 돌아갑니까? 우리의 겉모습만 돌아가면 됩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속사람까지도 온전히 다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달려갈 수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여러분 세상이 어렵습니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간단해요. 여기 앉아있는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가면 됩니다.
여러분, 열두 명으로 세상이 다 변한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 지금 몇 분 계십니까? 우리면 충분합니다. 단 한 사람, 예수님을 만났던 한 사람이 온 세계를 변화시켰던 것처럼 여러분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께로 돌이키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면 저는 우리나라에 희망이 있다고 어, 생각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 오늘도 말씀 앞으로 달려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할 때 이렇게 먼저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아, 정말 우리에게 어떤 것이 가장 시급한 문제인지, 하나님 나는 무엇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가 그 모든 것들보다 먼저 우리의 본질의 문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한번 십자가를 지겠다고 결단하는 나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그렇게 소리 높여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그 말씀들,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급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집중하며 나아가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정말 우리가 남들 눈에 어떻게 보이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정말 그 문제를 해결하고 아버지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가느냐, 하나님 정말 내 마음 가운데 그 생명을 전하고 싶은 그 안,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지를 아버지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그 마음이 없어졌다면, 하나님 그 기쁨을 잃었다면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오늘 그 십자가가 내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하나님 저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며 눈물 흘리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 가운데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과 우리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 가운데 아직도 예수를 모르고 하나님 세상 가운데 이리저리 흔들리는 영혼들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 참된 생명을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한 번만 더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민족이 울며 아버지 앞에 돌이키는 민족 되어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민족 되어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이킬 수 있는 민족 되어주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 땅에 아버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이 아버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아버지 가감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담대히 선포하며 하나님 돌에 맞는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담대히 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정말 바울에게 절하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놓으셨던 것처럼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주셔서 하나님 무너져 있는 이 땅 곳곳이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세워지게 하시고 아버지 그곳 가운데 생명의 강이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하나님 그래서 정말 이 땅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것들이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 그런 나라 민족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야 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돌이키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밖에 없습니다. 너희는 돌아와라, 이제라도 돌아와라 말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하나님 우리가 경고의 메시지로 받아들이고, 아버지 정말 내가 이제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이 민족이 지금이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이 지금이라도 주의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짐하고 결단하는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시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 이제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주의 말씀으로 주님께로 돌아가겠다고 다짐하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위해, 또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방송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